안녕하세요. 화미주헤어 대표 김영기입니다. 화미주미용경영이야기 이백삼십이 탄. 네. 어, 지난주 어, 확인과 체크 많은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어, 반응이 너무 뜨거웠습니다. 우리 직원들도 어, 아저씨 너무 좋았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상당히 많았고, 아, 오늘은 제가 요즘 서점에서 핫한 책 한 권을 여러분한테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책 제목이 보입니까? 포노사피엔스, 성균관대학교 서비스 융합 디자인학과 최재붕 교수님, 아, 포노사피엔스. 포노사피엔스가 뭘까? 네, 우리 인간을 호모사피엔스라고 합니다. 최재붕 교수님은 지금 이 시대에 인간을 포노사피엔스라고 어, 했습니다. 포노사피엔스, 포노사피엔스 이겁니다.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신체의 일부처럼 사용하는 새로운 인류를 지칭한 단어입니다. 이 책 내용 중 일부 여러분하고 같이 함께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책을 들고 나왔습니다. 어, 며칠 전에 이제 부산에서 아이돌 방탄소년단 어, 공연이 있었습니다. 이 친구들 데뷔 오 년 아직 안 됐다고 했는데요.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에서 일 년 사이에 두 번씩이나 일 위를 기록을 지금 하고 있죠. 영어가 아닌 한국어 가사의 노래가 유튜브 조회수가 백억 뷰를 넘었다라는 뉴스를 봤습니다. 바비 인형으로 유명한 마텔은 방탄소년단을 인형으로 만들겠다는 발표를 한 다음날 주가가 무려 칠 점 육팔 퍼센트 치솟았다. 이 뉴스도 봤습니다. 영어권이 아닌 나라 출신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의 성장을 우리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유튜브 콘텐츠 하나로 전 세계의 팬덤을 형성할 수 있는 오늘의 사회가 바로 포노사피엔스가 지배하는 새로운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인류가 만들어, 만들어가고 있는 새로운 소비 문화, 새로운 생태계, 우리는 어떤 자세로 이 새로운 세상을 맞이해야 할까 하는 고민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 그래서 하미주에서 준비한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쇼핑도 하미주 앱에서 헤어 관련 모든 제품들을 시중가의 오십 퍼센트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앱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최재붕 교수는 포노사피엔스가 지배하는 오늘날의 문명 교체의 시대로 보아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천칠백팔십사 년도에 일 차 산업혁명 이후 제조의 시대였습니다. 그때는 꿀떡이 큰 꿀떡이 크고 높은 꿀떡에서 매출액이 최고 많이 났죠. 과학기술의 발전과 제조의 힘으로 시장 생태계가 구축됐던 시대. 하지만 이제는 세계 십 대 기업 리스트가 말해주는 것처럼 포노사피엔스 마켓으로 혁명적인 교체가 지금 급속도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달 기준으로 보면 시가총액 세계 일 위가 어디일까요? 예, 구글이죠. 세계 이 위가 마이크로소프트사, 세계 삼 위가 애플, 세계 사 위가, 세계 사 위가 아마존, 세계 오 위가 잘 모르겠고 육 위가 구글, 세계 칠 위가 페이스북, 그리고 텐센트 뭐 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열 개 안에 뭐 휴대폰 관련돼 가지고 이 안에서 기업을 운영하는 데가 일곱 개쯤 들어가 있더라고요. 시가총액이 무려 사천오백억 정도, 오백조 원 정도 자본이 전부 다 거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는지 차이가 글로벌 기업의 순위가, 순위를 뒤바꿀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갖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휴대폰을 자유자재로 가지고 놀 수 있습니까? 없으면은 연습하세요. 제가 며칠 전에 하미주 아이티씨라는 곳에 갔습니다. 갔더니 김태현이라는 디자이너가, 이 친구는 디자이너 되기 전부터 휴대폰 가지고 어, 메시지 올리고 페이스북하고 뭐 데이트하고 계속했어요. 그렇게 디자이너 두 달밖에 안 됐는데 그 미용실 여덟 명 디자이너 중에 이 위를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미용실에는 십 년 이상 된 디자이너도 있고 칠 년 된 디자이너도 있고 경력이 많은 디자이너, 기술이 좋은 디자이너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디자이너 두 달밖에 안 된 디자이너가 매출이 그렇게 많은 이유가 어디 있는가? 예. 지금 이 시대를 잘 맞춰가지고 포노사피엔스가 된 거죠. 아, 여러분들 이제 시대가 이렇게 변하고 바뀌었습니다. 거기에 판이 바뀌었으니까 바뀌는 판으로 올라타지 않으면 아, 여러분 비즈니스에 많이 어려움이 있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하면서 다음 주에 이어서 포노사피엔스에 대해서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